네, 오늘의 영상도 현재 돌아가는 시장의 흐름 그리고 이슈들을 다루며 최상의 정보만을 담아놓은 채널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수익 챙길 준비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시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흘러가는 시장 이슈들 체크를 먼저 하면서 시작해 볼 건데, 자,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가 57.35% 연중 최저점을 근접하며 하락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 영상에서 늘 강조드렸던 57.35 라인인데, 자, 이 라인은 1월 초인 dominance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 자리로서 이 자리 돌파 여부가 알트코인 상승의 첫 번째 관문이라 볼 수 있고, 자, 하지만 한 가지 의문점이 있다면은 이 시기 25년도 5월달에 있던 하락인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고작 3% 빠졌음에도 알트코인 굉장한 매수세 들어와줬지만 현재 8%가 빠진 상황에서 큰 움직임 없이 조용하다는 점이겠죠. 그렇다면 조용한 이슈 과연 어떤 게 있을까요? 그중 가장 큰 이유로는 이번 주 목요일에 있을 FOMC 금리 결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관계자나 아니면 투자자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은 25bp의 금리 인하는 거의 확실시하며 보다 넓은 폭인 50bp까지 기대하고 있는 이 상황, 아직 확정난 건 없기 때문에 현재 코인 시장 움츠려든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이대로 금리 인하가 적절하게 잘 진행되고 코인 시장에 대폭 등장이 온다면은 우리의 에테나코인 어떻게 될지 체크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상장사인 메가매트릭스에서 에테나 스테이블 코인 중심 디지털 자산 전략을 핵심으로 삼고 ENA 거버넌스 토큰을 중심으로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상장사인 메가매트릭스는 엔터 및 게임 퍼블리싱 사업을 운영하지만, 자, 2025년 treasury 중심의 사업 구조로 전환하면서 미국 지니어스법 통과 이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제도권으로 들어오면서 새로운 기회가 열렸다는 판단인데, 그중 에테나는 USD 합성 스테이블 코인 중에 USDC, USDT와 차별화된 수익 구조를 제시하면서 staking hedging 전략을 결합, 단순한 결제 수단이 아닌 투자자들에게 자산으로도 자리 잡고 있죠. 자, 결국 이런 호재 기반으로 현재 에테나코인 차트적인 자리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지금 자리 21선인 1019원 이 자리 지지해주면서 재차 반등 나와주는 상황인데, 자, 이번 에테나의 상장 이후에 175% 이상의 상승을 챙기지 못했다면은 지금 이 에테나 코인을 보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폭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잠시 눈을 돌리는 것도 괜찮은데, 그중 단기적인 폭등을 챙기려면은 가장 중요한 lockup 해제 일정을 체크하면서 세력의 움직임을 찾고 발맞춰 따라가며 확실한 자리에서 매수와 매도가 들어가는 건데, 자, 이 lockup 해제의 폭등은 어떤 건지 최근 lockup 해제된 코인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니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솔레이어 코인이라는 종목도 역시 상장 이후에 lockup 일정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세 자릿수 이상 넘게 상승했습니다. 결국 세력이 매집을 시작한 금액으로부터 5,000원 부근까지 총 500% 이상 상승이 나왔다는 건데, 자, 이때 lockup 당시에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추가 상승 나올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고, 그 시기 이후에 계단식 상승 나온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 lockup 이슈가 나오기 전 세력들이 먼저 움직이는 모습 보여질 거다라는 이야기인데, 자, 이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자, 이게 언제 나왔냐? 바로 올해 5월달에 나온 기사입니다. 이 솔레이어 역시 lockup 해제에 대한 소식으로 lockup 해제되는 토큰 수량은 자그마치 3억 8,900만 달러, 하나로 말씀드리면 총 5,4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죠. 자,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었냐? 지금은 당연히 솔레이어의 가격이 700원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시총 또한 많이 줄어들었겠지만 그 당시 시가총액 기준에서 15%나 되는 수치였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거기에 이 엄청난 lockup 물량이 풀리니까 주가가 버틸 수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죠. 자, 그 이유를 어떻게 됐죠? 계단식 상승 이어가다 결국 lockup이 풀린 그 시점 기준으로 단 3일 만에 원래 자리로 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lockup일 이전에 보시는 것처럼 이 자리에 미리 정보를 알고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 위에 자리에서 추격 매수 들어간다면은 lockup 해제 이후에 언제 어느 때 세력이 예고 없이 주가를 이렇게 한 번에 폭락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중국의 고래 집단 중 한 분과 실제 연락을 하며 지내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번에 엄청난 프로젝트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실제 통화 내용 중 일부분만 짧게 듣고 가겠습니다.
哇，有点过啊，想是别人许背哇。
日程从12月30日开始，至于持续到什么时候，具体也在附件里写着。
嗯，哇，嗯嗯嗯，
这次的收益至少是15倍以上。
好好好，
没错，这次我跟基金会项目方有协商过。
嗯
总之，详细的您看邮件就能看到。
嗯
像以前一样，请务必在查看完邮件和附件后把它们销毁删除。
嗯嗯嗯，厉害，
当然，给身边的人稍微提示一下没关系。
当然了。
자, 지금 들은 통화 내용처럼 전화를 끊고 이메일을 확인해보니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시바이누가 크게 한번 폭등할 것이라는 찌라시를 입수하게 됐습니다. 자, 이 메일이 그 현지인과 나눈 메일인데 중국의 현지 관계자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로 인해서 시바이누가 대폭등할 거라는 이야기인데, 이 소식에 의하면은 빠르면 오늘부터 작업을 해서 이번 주 주말 안에 1차 작업이 끝난다고 하고요. 자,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가격은 최소 15배 이상 올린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메일 중에 일부만 좀 번역해서 보여드려보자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1차 작업을 한다는 이야기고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은 15배 이상이라는 이야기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내용이죠. 목표가에 도달하면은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한다는 겁니다. 그 말은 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 한번 이런 차트가 나오다가 이렇게 빠진다는 이야기겠죠. 자, 쉽게 말해서 자금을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붙게 되면은 고점에서 본인들은 수익 실현을 하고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을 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고, 코인 투자하셨다면은 한 번쯤은 경험했던 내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거기에 예상 수익률이 15배면은 100원에 작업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1,500원이 된다는 거죠. 결국 100만원을 투자했을 때 1,500만원의 수익금을 벌 수 있는 거고, 1,000만원 투자했을 때 1억 5천만원의 금액까지 올라갈 수 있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수치라는 건데, 자, 그래서 lockup 해제하는 기점으로 올리기 시작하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 반드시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점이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로서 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 모두에게 무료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해당 부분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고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정보니까 자료 유출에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으면서, 자, 이 자료에는 이 코인이 몇 월 며칠 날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남아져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신다면 제 구독자분들도 좋은 수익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자료가 궁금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인 010-9627-3105번으로 오픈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지금 단타로 빠르게 짧은 시간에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가격 끌어올려줄 때 반드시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을 받게 되신다면은 저와 딱 한 가지는 약속해 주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진입을 하시게 된다면은 세력들이 올려주는 자리에서 욕심 부리지 않고 정확하게 목표가에 맞춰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상승한 뒤에는 결국 하루 이틀 만에 가격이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는 솔레이어 코인 보신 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꼭 이거 하나만큼은 저와 약속해 주시면 되고, 제 구독자분들 단독 이벤트이기 때문에 절대 주변 지인과 공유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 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큰 시총 종목에 차트가 정확하게 놓여져 있는 종목이 아니라고 했을 때에는 결국 이 세력들의 움직임 하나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는 거고, 결국 이 알트코인들의 랠리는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그 메일 내용처럼 10일에서 15일 정도의 매집 이후 슈팅, 그 다음 종목으로 이동, 10일에서 또 15일 슈팅, 그 다음 종목 이동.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돌고 있기 때문에 한 종목에 묶이게 되신다면은 보통 1년에서 2년 이렇게 묶이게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저와 한 약속, 목표가에 맞춰서 매도하시는 것만 지켜주신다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좋은 수익 챙겨서 나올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010-9627-3105번으로 여기 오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빠르면 5분에서 늦어도 15분 이내로 이 자세한 내용들 제가 직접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